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어 진짜 굉장히 귀한 타이어 오늘 모셔왔습니다. 콘티넨탈타이어 컨티 뭐더라, 컨티 스포츠 쓰리인가 아무튼 그건데 사이즈가 이팔오 삼오 십팔이죠. 굉장히 귀한 타이어로 그 벤츠 원래 씨엘에스 뒷바퀴로 많이 쓰이는 타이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그 차종만 단일적으로 순정으로 껴서 나오다 보니까 어 언제든 막 구하고 싶은데 못 구하는 그런 희귀 사이즈죠. 어 <clears throat> 대체 사이즈로는 이칠오 사공 십팔이 있는데 원래 순정 찾으시는 분들 요거 많이 찾으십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죽이죠. 타이어 트레드 상태 어디 편마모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는 타이어입니다. 여기 이렇게 콘, 타이어 이름이 제가 이제 설명을 <laughs> 해드릴 건데 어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이제 가물가물하네요. 여기 있네요. 컨티 스포츠 컨택 쓰리 벤츠 엠오 역시나 씨엘에스 뒷바퀴로 나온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아, 자, 설명해 드릴게요. 어, 콘티 스포츠 컨택 쓰리 엠오 메르세데스 벤츠 오이엠, 그 다음에 이십 년 삼십사 번째 주 트레드웨어 이백팔십인데 이 정도 남았으면 구십 퍼센트 맞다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팔오 삼오 십팔이고요. 콘티넨탈 말이 번쩍 서있죠. 페라리 아닙니다. 그 다음에 또 우와샤, 여기에 보면 이팔오 삼오 십팔이고요. 그 다음에 콘티넨탈, 그 다음에 콘티 스포츠 컨택 쓰리 엠오이고요. 이십 년 삼십사 번째 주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 뭐 구하기 힘든 타이어다 보니까 금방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 항상 찾으시는 분들이 어, 태반이라 국산 끼시기에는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새 거를 사기에는 너무나 부담스러운 분들에게 축복 같은 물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각설하고 요거 개당 구만 원씩 해서 두 개에 십팔만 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어, 나쁜 금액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오시면 장착을 무료로 해드리니까요. 어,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 거래도 가능합니다. 제가 있는 곳 양주시 율정동 백육 번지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 전화번호 공일공 팔팔삼일 팔삼육삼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그 하남의 조이모터스 인, 어, 조창영이 어, 형 가면은 엔진오일 좀 싸게 좀 갈아달라라고, 어, 저기 뭐냐, 음, 벤츠 수리하는 그 저기 그 업체, 어, 형 가면은 어, 좀 싸게 해달라, 그리고 항상 형 쎄까지 말라라고 <laughs> 유튜브에 미리 말하고 싶네요. <laughs> 여태까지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